안녕하십니까. 아, 최진웅 박사입니다. 아, 저는 법무사로서 어, 남한과 북한의 부동산에 관련된 이야기를 하고자 합니다. 아, 남한과 아, 북한의 어, 지적제도를 역사를 아, 보면 아, 분단 이전과 아, 분단 시점, 아, 분단 이후로 어, 나눠볼 수 있습니다. 아, 분단 이전에는 일제강점기 시대에 아, 조선 총독부의 이제 관리하에 토지대장과 임야대장 등을 어, 작성을 하게 됐습니다. 이 작성은 아, 토지 수탈과 아, 관리를 위해서 어, 작성이 되었고, 단기간인 이 년에 걸쳐 작성이 된 거기 때문에 전국적인 지적제도가 확립됐다고 보긴 어려운 시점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제강점기하에 작성된 지적제도, 어, 지적제도는 남한과 북한의 한반도의 지적제도의 근간이 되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 당시에 측량 기술이 부족했기 때문에 정확한 측량 내용, 어, 측량은 아, 되었다고 보기는 어렵고요. 어, 수탈을 목적으로 했기 때문에 에, 그 한계가 분명히 있었습니다. 아, 그리고 분단 아, 당시에는 아, 지적제도가 이제 형성이 되어 있었지만 아, 큰 측량 기술의 이제 부족함으로 인해서 아, 단순한 기록만, 아, 토지의 면적과 아, 지목 등 아, 단순한 정도의 기록만 아, 되어 있었습니다. 아, 분단 이후에는 남한과 북한의 부동산 공시제도가 확연히 달라지게 되었습니다. 아, 남한의 경우에는 분단 이후 어, 지적법을 어, 천구백오십 년도에 제정을 하면서 아, 지적제도를 이제 만들기 시작했고, 그것을 기초로 현재까지 예, 이어지고 있습니다. 아, 남한의 경우는 부동, 북한과 가장 큰 차이점, 관리에 대한 큰 차이점은 아, 지적제도와 등기제도가 이원화되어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아, 남한의 경우는 토지대장과 임야대장 등 지적제도에 대해서는 아, 토지와 건물, 현황과 면적, 어, 그 용도 등을 이제 에, 등록하는 아, 대장으로서 활용이 되고, 그 다음에 부동산 등기부 등본은 부동산의 주소, 어, 면적, 지목 등이 당연히 나와 있지만 가장 중요한 소유권의 변동 내역과 소유권을 제외한 그 외의 권리를 등록하고 기록하는 장부로 존재하고 있습니다.
아, 북한의 경우도 어, 토지와 건물을 관리하는 대장이 존재는 합니다. 아, 북한과 남한의 가장 큰 차이점은 소유 형태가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아, 남한의 경우에 당연히 국가 소유의 토지와 건물도 있고 개인의 소유와 토지 건물이 존재합니다. 아, 그와 반대로 북한의 경우는 대부분의 토지와 건물은 아, 국가와 협동조합으로 어, 소유권을 어, 배분되고 있습니다. 아, 결국은 모든 아, 토지와 건물은 국가 소유라고 볼 수 있고, 다만 예외적으로 북한의 경우에도 살림집의 경우에는 아, 개인 소유를 인정하고 있습니다. 아, 개인 소유를 인정하고 있기 때문에 그것이 암암리에 매매가 되고, 아, 정상적인 매매는 굉장히 그 국가의 그 통제와 간섭 속에 개인 간의 정상적인 매매는 어려운 실정입니다. 아, 소유 형태가 이처럼 북한과 남한은 굉장히 큰 차이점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 남한과 북한이 분단 이후에 아, 소유 형태가 다르고 부동산 공시제도의 관리제도가 다릅니다. 아, 남한의 경우는 아, 부동산 공시제도를 각 법제화해서 어, 이제 운영을 하고 있지만, 아, 북한의 경우는 부동산의 관리와 등록에 관련된 특별한 법이 없고 어, 일정한 법에서 몇 개의 조문만 나열하고 있을 뿐입니다. 아, 북한도 예외적으로 그 토지 이용권이라고 해서 어, 국, 외국 자본이나 아, 이제 해외 동포에게 토지 이용권을 부여하고 있습니다. 아, 경제특구라는 일정한 아, 지역을 특정을 해서 그 지역에 한해서만 그런 이용권을 어, 부여하고 있습니다. 아, 북한의 경우도 고립된 상태에서 경제적인 개방과 일정한 경제, 경제적 개발과 아, 그런 필요성이 에, 있기 때문에 이런 어, 경제특구와 같은 외국 자본과 해외 동포에게 개방하는 아, 부동산의 또 토지의 에, 범위는 아, 넓어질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현재와 같이 국제적인 제재 속에서는 어렵겠지만 장기적으로 북한도 어, 경제 개발을 통해서 경제를 도모해야 되기 때문에 더욱더 그럴 가능성이 높다고 생각합니다. 아, 남한과 부동산의 이 공시제도를 통합은 아, 통일 이후, 이후를 대비하는 개념도 있지만 통일 이전을 대비하는 개념도 있습니다. 아, 과거에 그 통일 동독의 경우에도 아, 동독의 사회주의 국가이면서도 아, 그 부동산 등기 제도를 그대로 어, 유지했었습니다. 아, 그러, 그렇기 때문에 통일 이후에도 어, 어, 독일의 경우도 어, 원소유자에게 환원하고 어, 재원 확보하고 관리하는 데 많은 도움이 있었습니다. 아, 우리 남한과 북한의 경우에도 어, 부동산을 관리하고 유지하고 또 통일 이후까지 생각을 한다면 아, 지금부터 남한과 북한의 부동산 공시제도의 통합에 대한 논의가 아, 필요하다고 생각됩니다. 통일만이 아니라 통일이 안 되는 시점에서도 경제적인 개발과 아, 남한과 북한의 경제적인 협력을 아, 도모하기 위해서는 과거의 개성 어, 지구처럼 특구처럼 어, 부동산의 공시제도가 이제 일원화가 된다면, 통합이 된다면 어, 앞으로 북한과 남한의 경제적인 협력 관계, 부동산의 개발과 또 아니면 해외 투자에 대한 아, 그 효율성이 점점 극대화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아, 남한과 북한의 많은 차이점이 존재합니다. 아, 그래서 다양한 분야에서 어, 남한과 북한이 통합이 되는 과정, 아니면 어, 비슷해지는 과정을 통해서 많은 연구를 통해서 어, 좀 더 가까운 어, 어, 이제 국가가 됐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